어디가 승질이에요 지금.
저희가 체온 측정을 하는지 승질 내는 게 아니고요.
미친 거 아니야 이 사람.
아니, 승질 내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체온 측정을 하지 않습니까?
책장이고 나발이고 내가 싫다는데 왜?
저희는 측정을 해야 됩니다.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요.
당신이 나가면 돼요.
저희는 해야 됩니다.
당신들이 나가면 된다고. 내가 그렇게 만들 거니까.
얘기하시면은 뭐 다른 입주민들 안전을 위해서 체온 측정해야 됩니다.
아, 다른 아줌마들 안전 같은 개소리하고 앉아.
그걸 말씀드리려고 전화를 드린 거예요. 네?
아니 그 지금 뭘 믿고 지금 계속 그렇게 막 사람을 가르치려고 들고 지금 뭐 때문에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 지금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가르치는 게 아니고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뭐 때문에 저희가 체온 측정을 하는지.
어디가 승질이에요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이 사람.
승질 내는 게 아니고요. 아니, 승질 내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체온 측정을 하지 않습니까?
책장이고 나발이고 내가 싫다는데 왜?
저희는 측정을 해야 됩니다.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요.
내가 근본 바꿀 거예요 그러면.
바꾸시는지 뭐 어떻게 저희는 상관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당신이 나가면 돼요.
저희는 해야 됩니다.
당신들이 나가면 된다고.
왜 나가야 됩니까?
당신들이랑 이랑 같이 나가면 돼.
저희? 아, 그렇게 얘기하시면은 뭐
내가 그렇게 만들 거니까 그 무식한 짓들 좀 하지 마요. 네이버에서 좀 검색이나 하고 사람 손목에다 대든가 귀에다가 갖다 대고 2cm도 안 되게 갖다 대고 그렇게 무식한 방법을 하지 말라고. 알겠어요?
저희가 귀에다가 대는 건 원래 관자놀이에다 대는 거고요. 손목에다 하는 거는 바깥에 외부에서 들어오셨을 때 피부 온도가 찾게 되니까요.
아 진짜 이 아저씨 말투 진짜, 아 왜 이렇게 말투가 싸가지가 없지 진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해드리는 겁니다. 싸가지가 없는 게 아닙니다. 알려드리는 거죠.
내가 왜 당신 같은 사람들한테 알림을 왜 받아야 돼 내가 왜. 뭐 나 가르쳐?
제가 왜 그럼 입주민들한테 왜 이렇게 말씀드려야 하는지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체온 측정을 해야 됩니다.
아 그럼 일을 하지 마. 안 하면 되겠네. 왜 거기서 일하고 있어 이렇게 욕 들으면서.
저도 체온 측정을 해야 됩니다. 다른 입주민들 안전을 위해서 체온 측정해야 됩니다.
아 다른 아줌마들 안전 같은 개소리하고 앉아.
그걸 말씀드리려고 전화를 드린 거예요. 개소리가 아닙니다.
네, 아저씨!
말 조심하세요.
말 조심하세요.
개소리 안 됩니다.
당신 이따가 나 봐.
그거는 제가 왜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됩니까?
뭐? 당신이 뭔데 왜 저번부터 나를 가르치려고 그러냐고.
제가 친 적 없습니다. 저희는 체온 측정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제가 책임자이기 때문에 드리는 거고요.
뭐 유명회사가 어쩌고 내가 너 들려줘? 병신 같은 게.
들려주세요. 그러면요.
그 갑질 입주민께서 이제 너네 누가 시키는 거냐? 그래서 보안팀장이 진행하는 거다. 보안팀장 연락처를 알려달라. 그래서 전화를 하셨고 그 전화 중에 그 전화 녹취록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이제 너네 다 잘라버리겠다. 코로나 때문에 입주민 건강과 안전을 책임져야 될 저희 의무사항이 있었는데 그거를 저희 무시하고 저희를 이제 잘라버리고 생존 위협까지 간 부분에 대해서 그 당시에 저희가 이거 폭로를 하려고 사람들한테 알리려고 했었지만 회사에서 그런 내용을 알고 저희한테 이제 참아달라. 저희도 심사숙고해서 혹시 다른 타 직원한테 누군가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까 싶어서 그 액션을 하지 않았었고요. 그런데 이제 보복성 인사조치는 아니다. 업무가 탁월해서 다른 곳으로 전배 보낸다. 그 3명 중에 한 친구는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심지어 퇴사를 했었고요. 저 포함한 다른 한 명은 어쩔 수 없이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 입장이라서 좌천인사 아니냐라고 했었는데 분명히 아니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지금 이동안 전출지에는 저희 업무가 없습니다. 업무라고 따로 없고 출근해서 덩그러니 책상에 앉아서 노트북 하나 받았습니다. 노트북 하나 받고 누구한테 어떤 임무를 보고해야 될 임무도 없을 뿐더러 업무를 주어지지 않는 거죠. 저한테 자발적인 퇴사를 강요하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좀 회의감도 들고 내가 왜 그 당시에 그 입주민들의 안전을 지키는 일에 열심히 최선을 다했는데 저한테 코로나 갑질하고 저희를 제거하고 잘라버리겠다라고 하셨는데 그분 말씀대로 지금 저희가 이렇게 된 거죠. 그 이후에도 저희한테 한 번도 사과를 해본 적, 하러 오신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다니시는 것 때문에 남아있는 직원들이 우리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
내가 왜 당신 같은 사람들한테 알림을 왜 받아야 돼? 내가 왜? 뭐 나 가르쳐?
제가 왜 그럼 입주민들한테 왜 이렇게 말씀드렸는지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러면. 눌러주세요, 그러면요.
짐승 같은 게.
네.